자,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이십팔일 아침에 시초가 매수하는데 녹화됐는지 알고 한참 설명하면서 매수하고 그랬는데 녹화가 안 됐네요. 아침에 뭐 했었냐면 예, STX그린로직스 예 했어요. 얘가 제일 거래량 비중이 좋아서 했는데 한번 살펴보면 시작하자마자 삼 분봉으로 아홉 시에 시작하자마자 구 점 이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십이 점 일삼 퍼센트까지 올라서 삼 퍼센트 정도 얼추 수익이 났어요. 여기서 다 매도했죠. 여기서 여기가 시초가니까 여기가 시초가, 시초가 표시가 안 나오네. 다른 걸로 보면 삼 분봉 여기가 시초, 시, 시가죠. 여기까지 십이 점 일사 퍼센트, 여기까지 십이 점 구사 퍼센트, 시가는 구 점 이사 퍼센트. 그러니까 삼 퍼센트가 났 순간에 삼 분 동안 수익이 났죠. 근데 저는 여기서 매도했는데 내려와요. 그러면 이게 삼 퍼센트, 삼 퍼센트짜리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매도하고 그 다음 삼 분봉이 내려, 내려오면 장대 양봉 기준봉이 선 거죠. 이분의 일 선 거서 여기서 매수 걸어 또 놓는다. 그리고 삼 분을 지켜보면 매수 됐겠죠? 시초가까지 내려왔는데 매수가 당연히 되고 다시 슈팅이 나와요. 매수가 된 다음에 슈팅이 나오면 전고점까지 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매도, 매도하고 이분의 일 선 끄면 그 다음에는 여기 만 사천팔백육십오 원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또 다시 걸어 놓는다. 삼 분 후에 다시 매수가 되죠. 여기서도 매수되고 여기서도 매수되고 그리고 그 다음 삼 분에 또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 점 오육 퍼센트, 고가까지 사 퍼센트니까 여기까지 사 퍼센트니까 삼 퍼센트 또 수익이 났겠죠. 이렇게 매수 매도 하시면 돼요. 삼 퍼센트 이상의 양봉이 뜨면 이거는 고가까지가 삼 퍼센트니까 이게 기준봉 시가부터 종가까지 삼 퍼센트 조금 안 되니까 여기서 안 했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여기서 안 했다면 여기서 매도하고 기다려요. 기다려서 얘가 삼 퍼센트니까 삼 점 삼오 퍼센트니까 얘를 기준봉 삼아서 이분의 일 선 긋고 여기서 매수한다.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한다. 매도한 다음에 다시 얘가 종가까지 고가는 사 퍼센트인데 종가까지는 이 점 오육 퍼센트니까 삼 퍼센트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선 가서 매수 원칙적으로는 안 해요. 이거는 그냥 고본 거고 안 하는데 삼 퍼센트 양봉이 또 뜰 때까지 기다려 본다. 안 뜨고 그냥 휘 날아가 버렸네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한번 시초가 매수하고 이분의 일 선 매수해서 한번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든지, 다음 이, 삼 분이 완성되고 다음 삼 분 봉이 양봉으로 시작하면 기다려 보든지, 양봉으로 끝나니까 기다려, 음봉으로 끝나면 기다려 봐요. 여기를 깨는지 아니면 여기 매수 금액을 깨는지. 그러면 손절하면 되는데 삼 분 봉 완성할 때까지 기다려 본다. 얘는, 얘는 얘가 양봉으로 끝났으니까 한 번 더 기다려 본다. 얘는 얘가 양봉으로 끝났으니까 한 번 더 기다려 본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면, 어, 극대화할 수도 있는데 얘는 도치, 고점에서 도치니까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 얘는 음봉 도치니까 확실히 내려가겠구나 라고 예상해서 매도하셔야 돼요. 삼 분을 한 번 더 지켜본다. 그랬더니 내려간다. 양봉으로 내려간다. 장대봉으로 음봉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삼 분으로 딱 음봉 마감했으니까 여기서라도 매도하셔야 돼요. 아셨죠? 고점에서 도치가 나오면 준비, 윗꼬리 달고 음봉 떨어지면 땅 해가지고 이 와중에 도망가시든지 삼 분이 완전히 다시 이렇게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기다렸는데 완성이 음봉으로 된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도망가시면 돼요. 아니면 다음 봉 시작할 때 도망가시든지.
저점에서는 좀 기다려 볼 만한데 고점에서는 거의 이렇게 내려올 확률이 크다. 어디까지 내려온다? 이건 가짜 양봉, 이건 가짜 삼봉, 삼분봉이죠. 삼분봉 안 됐죠. 이 점 오육 퍼센트니까 이거 아니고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린다. 이게 기준인데 여기 파란 선, 노란 선, 좀 더 위에 빨간 선이 있겠죠. 빨로파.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진다? 노란 선까지 떨어져 지지받고 올라가든지 빨간 선까지, 노란 선 깨고 내려오면 파란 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파란 선까지 안 떨어지고 육십일 선 이탈한 지점에서 횡보하다가 노란 선까지 딛고 저항받고 다시 내려오죠. 결국은 깨고 내려오죠. 이 선까지 달 건가 봐요. 그럼 여기서는 한 번 더 매수해 볼 만한데 오후장에는 힘이 약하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한다. 아셨죠? 눌림목 매수 매도 심화과정. 여러분들은 이 빨간 선, 노란 선, 파란 선 이 선이 없을 건데 이거를 이제 이 차트에다가 입력을 해 놓으시면 이 거래량 비율에 맞춰서 선이 자동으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삼 분짜리 양봉 중심선에서 매수하고 이 선을, 파란 선을 뚫으면 노란색 선까지 간다. 노란 선을 뚫고 상승하면 빨간색 선까지 간다. 뭐 이렇게 예측하는 겁니다. 일봉을 보고 여기 줄 그어놨죠? 여기 매물대 여기 여기 내려왔다, 여기 저항받은데 저항받고 내려간 여기 지점을 이어놓은 거예요. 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아침에 올라갈 때 여기까지는 가겠구나. 십구 퍼센트 이 선에서 저항받고 내려오겠구나. 이렇게 예측해 놓고 만 오천팔백구십삼 원 십구 퍼센트 예측해 놓고 분봉으로 보는 거죠. 십구 퍼센트. 근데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십구 퍼센트면 여기 노란 선 조금 아래죠. 요 정도 여기까지는 가겠구나 라고 예측을 했으니까 파란색 뚫고 올라갈 때 요까진 가니까 버텨볼 만하다. 뚫고 올라가면 그거는 이제 예상 밖의 범위이다. 그렇게 계획 잡고 중심선 매매 하시면 돼요. 음. 문자를 아침에 드렸었는데 카톡을 보면 여덟 시 오십구 분에 STX그린로직스 분할 매수 삼 퍼센트라고 드려서 삼 퍼센트는 다 수익을 나셨을 거예요. 음. 우리 쌤은 어디 열심히 가시고 다른 쌤은 응원하시고. 자, 아침 단타 녹화가 안 돼가지고 한참 혼자 열심히 떠들었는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기 파란색 뚫고 올라갈 거라고 예측은 했지만 여기 십구 퍼센트까지 갈 거라고 예상했지만 이 파란색 뚫기 전에 다 매도했어요. 그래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에, 어, 수익이 났다. 다음부터는 이 선 기준으로 분봉 완성되는 거 확인하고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내는, 어, 그런 방법을 찾아볼게요. 아침에 여기서 매수했는데 올라갔다가 빠져요. 여기서 시초가 깨고 내려왔죠. 시초가 깨고 삼 퍼센트 될 때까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될 때까지 좀 기다려봐요. 봉이 완성될 때까지. 깨고 내려갔지만 다시 올렸죠. 시초가도 안 깼고 종가상 여기서도 밑으로 내렸다 올렸지만 종가상 시초가 안 깼고 얘도 종가상 시초가 안 깼죠. 올렸다가 내리는데 시초가를 무너뜨리지 않고 계속 횡보한다 그러면 아, 힘이 있구나, 올라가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종가상 시초가를 깨고 내려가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될 때까지 기다려본다. 삼 분봉이 완성될 때까지. 삼 분봉이 완성되는데, 완성이 됐는데, 얘처럼 삼 분봉이 완성이 됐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야. 그러면 그 다음 봉에서 올리는 척 내리는 척 뭐 하겠죠. 그러면 올려주면 여기서 손절하셔도 되고 내려가면 바로 손절하셔도 되고 삼 분봉이 완성될 때까지는 기다려본다. 삼 분봉이 완성된 시점에서 종가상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되면 바로 그 다음 봉에서 손절한다. 손절하고 다시 올라가면 시초가 뚫을 때 다시 사시면 돼요. 이게 이 밑으로 와서 삼 퍼센트 손절했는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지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와. 올라올 때 사는 게 아니라 이 시초가를 돌파할 때 사시면 돼요. 돌파를 했는데 봉이 하나 이렇게 돌파가 되고 삼 분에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 그거 말고 삼 분봉이 완전히 끝날 때 돌파가 종가상 돼 있어야 돼. 그리고 그 다음 봉이 얘보다 높은 종가로 움직일 때 내려오면 기다려 봐야 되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시면 수익 날 확률이 크다. 잘 아셨죠? 요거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이수 베타시스, 얘가 이 점 구공 퍼센트, 얘가 일 퍼센트, 일 점 일삼 퍼센트 종가상 오른 게 봉 하나가, 얘는 얘도 삼 퍼센트가 안 되네요. 봉이 기준봉이 안 서고 일 퍼센트 내외 단봉으로 계속 올라갔네요. 이런 패턴은 눌림목하기 좀 어렵죠. 어렵습니다. 제일일렉트릭 한번 볼까요? 아침에 빵 떴네요. 예, 아침 많이 떴네. 이분의 일선 여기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 근데 그 다음 봉이 바로 또 삼 퍼센트 이상 되는 사 점 칠칠 퍼센트 되는 게 떴다. 선고 놓고 기다린다. 여기서 매수 됐겠죠? 매수됐는데 뚫고 내려가요. 여기 다시 올라올 때 매수한다 그랬죠? 요만큼 수익 났겠네요. 이건 수익 얼마 안 되네요. 다시 지지받고 올렸다 내려가요. 여기서 기다렸다면 여기서 매수, 매도 끝났겠죠? 연속으로 이렇게 장대양봉이 틀어지면 오 분봉을 이제 저기 뭐죠? 경험상 오 분봉 딱 클릭을 해서 보세요. 오 분봉 클릭을 해서 오 분 동안 얼마 올랐나? 여기 파란색 기준선이 중, 중앙선 좀 되네요. 중심선 딱 그어보면 이 파란색하고 맞물리죠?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진다. 구천팔백육십오 원. 그렇죠? 그럼 여기서 매수되면 이렇게 올라간다. 삼 분봉으로 중심선 그어갖고 중심 타선 그어가지고 하기 어려우면 여기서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여기서 여기까지 안 내려오는데 파란색 선, 노란색 선, 갭이 중간에 걸쳐서 많이 떠 있으면 오 분봉 매매 하셔도 돼요. 오 분봉 매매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좀 길게 보시는 분들. 근데 삼 분봉이 좀 빠르다. 일 분봉으로 하면 아침에, 아침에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이게 오 퍼센트대니까 여기서 중심선 걷고 안 내려오고 바로 올라가니까 얘가 이 점 칠 퍼센트짜리 해당 사항 없고 얘도 이 점 육팔 퍼센트짜리 해당 사항 없어요. 그러니까 일 분봉으로 보면 기준봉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삼 분봉으로 하는데 삼 분봉으로 했을 때 이렇게 길게 두 개 떠버리면 선 긋고 선 그으면 이 중심선하고 이 중심선하고 좀 애매하다. 자, 자, 잘 다시 보세요. 이렇게 중심선 걷더니 파란색 밑에 있고 이렇게 중심선 걷더니 노란색 밑에 있다. 보통 이 색깔, 이 빨주노, 빨노파색을 왜 만들어 놨냐면 이렇게 많이 오른 것들은 어디까지 떨어진다? 여기까지 떨어진다. 중심선 파란색까지. 기준선 잡는 거예요. 그래서 삼 분짜리 삼 퍼센트짜리 양봉 뜨면 이분의 일 선 기준선 잡기도 하지만 이 노란 요 위에, 요 위에 또 빨간색 선이 이렇게 있어요. 빨, 노파 이 선들을 지지 저항을 보고 이렇게 퐁 뚫고 퐁 뚫고 올라가면 일 차로 노란색 지지한다. 근데 노란색 지지 안 하고 뚫고 내려오면 여기까지는 떨어진다라고 예측하는 거예요. 여기서 물론 다시 이렇게 올라갔지만 여기까지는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매, 이 선에서 매도, 매수 걸어놓고 기다린다. 그래서 매수가 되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매수된 시점에서 전 고점 여기 여기까지 간다. 여기까지는 간다. 그러니까 매수가 되면 분봉 확인해서 전고점 확인하고 이 금액대 언저리에다가 분할로 매도 막 걸어 놓으시면 기다리면 매도가 된다. 매도가 되면 다시 내려오죠. 이게 삼 퍼센트 되죠. 그러면 이렇게 중심선 거서 여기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해도 되는데 아까 어떻게 말했어요? 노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면 다시 노란색 선을 지지 발판 삼아서 여기까지 내려왔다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 노란색 선이 무너지면 여기 파란색 선까지 다시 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 지점마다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서 샀고 뚫고 내려와서 여기서 사면 평단이 이쯤 되죠. 그러면 보합까지는 충분히 혹은 일, 이 퍼센트 약수익까지는 올라간다. 지금 현재 이렇게 뚫고 내려오고 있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지지받고 바로 올리기도 하고 뚫고 내려와서 여기까지 떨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걸 예상을 하고 기준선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장대 양봉의 이분의 일 선과 노란색, 파란색, 저 위에 빨간색 있어요. 저 위에 빨간색까지 가면 빨간색을 뚫고 또 올라 이런 패턴으로 움직이기도 하지만 빨간색까지 닿으면 매매 끝! 그 위로 올라가기 힘드니까. 그래서 파란색과 노란색, 빨간색 여기 공간 안에서 눌림목을 주고 받고 하는 경우가 많다. 아셨죠? 요거 계속 같은 패턴 설명 드릴 테니까 눌림목 패턴 익히셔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좀 어려운데 하다 보면 눈에 익으면 그냥 손 딱딱 그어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아셨죠? 오 분봉 매매도 한다. 오 분봉으로 하고 싶으면 오 분봉으로 해도 되고, 좀 성격이 급하면 삼 분봉으로 하셔도 되고, 성격이 정말 나는 급하다 그러면 일 분봉으로 하셔도 되는데, 일 분봉은 일 분 안에 삼 퍼센트짜리가 나오기가 좀 어렵다. 이건 좀 특이한 경우예요. 이거 오 퍼센트짜리 나온 이런 거는 급등, 슉슉슉슉 어디서 눌림을 잡을지 알 수가 없어진다 그러면 파란색 뚫고 올라가면 파란색에서 눌림 잡는다. 노란색 뚫고 올라가면 노란색에서 눌림 잡는다. 그렇게 자기만의 계획을 세우시면 되는데 삼 분봉이 제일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눈으로 보기도 그렇고 좀 편하더라, 그 말씀 드리는 거고요. 하나 더 볼까요? 이수, 이수 페타시스 일 등주니까 여기가 이 점 구 퍼센트, 삼 퍼센트가 안 되네요. 얘도 양봉, 얘가 아까 했나? 어, 얘는 삼 퍼센트짜리 양봉 없이 단봉으로 계속 올렸다고 말씀드렸죠. 대한해운 여기 삼 분봉 하나 있네. 이것도 거놨었네. 이게 삼 분봉 양봉 기준봉인데 삼 점 오이 퍼센트짜리인데 기준선 걷고 여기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 근데 안 떨어지고 그냥 휘웅 갔어요. 이렇게 힘이 있는 종목들은 떨어지지 않고 가기도 한다. 그러면 못 사면 말고, 못 사면 수익도 없지만 손해도 없다. 아셨죠? 주성엔지니어링이 지금 이 시간부로 떴는데 볼게요. 일 점 육사 퍼센트, 육 퍼센트, 일 퍼센트. 삼 분봉에서 일 퍼센트씩짜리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거 다 합하면 삼 퍼센트 되겠죠? 그럼 오 분봉을 보면 이 점 삼이 퍼센트, 오 분봉으로 봐도 삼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러면 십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삼 퍼센트 넘었죠? 그러면 아직 장이 안 끝났지만 더 내려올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삼 퍼센트 됐다고 가정한 이분의 일 선 그으면 여선 파란색 선 어디에서 매수 걸어 놓으시면 된다. 칠 퍼센트대 삼만 칠천백칠십, 이백 원 자꾸 변하네요. 요거 봉 완성될 때까지 한번 볼까요? 주성엔지니어링 리얼이니까 이거 한번 볼게요. 오 분봉 이 점 삼이 퍼센트 기준 미달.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구 분 기준이니까 한 시 사십구 분이에요. 지금이. 십 분봉 이 점 팔칠 퍼센트 삼 분봉, 삼 퍼센트 양봉 기준에서 벗어났죠? <coughs> 어쨌든 중심선 걷으니까 한번 볼게요. 분명히 여기까지 떨어진다. 여기까지 떨어진다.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 걸어놓고 전고점까지 올리면 여기서, 여기서 매도한다.
이 점 육공 퍼센트, 삼 퍼센트가 안 됐어요. 음, 조금 힘냈으면 삼 퍼센트 됐을 텐데, 그래도 기준 좀 미달이긴 하지만 쫓아가서 사지 말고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린다. 오 분봉 기준으로 삼천칠백오십 원, 삼 분봉 기준으로 삼천육백구십이 원. 근데 이 파란색까지 떨어질 확률이 더 크다. 여기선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이 크다. 지금 이제 한 시 오십 분 됐는데 한 시 오십 분 이후로 삼 분봉 기준으로 삼 양봉 다음에 얘가 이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비슷한 위치에 있죠. 자, 녹화 길어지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장 끝난 다음에 여기까지 떨어졌다 올라가는지 여기까지 떨어졌다 올라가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안 하고 다음 주에 칠월이니까 칠월 한 달 동안에 시초가 매수하고 시초가 매수했던 종목 눌림목 매수 계속 쫓아다니면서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방법론적으로 설명을 백 퍼센트 이게 맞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나마 성공 확률이 좀 높다. 경험상 좀 높더라. 저 완전 초보예요. 저도 몇몇 지인분들하고 주식 너무 힘들고 답답해서 그냥 조금 공부한 거 아는 거만 서로 공유하려고 이거 하는 거니까, 구독자가 갑자기 이백 명이 넘어서 그분들 와갖고 이거 보고 무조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막 따라 하시다 손해보고 그러시는데 그건 여러분들 잘못이에요. 어, 찬찬히 하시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주식 고수, 주식 프로 그런 거 아니고 매일매일 오만 원, 십만 원 수익 내려고 노력하는 초보입니다. 제가 공부했던 거, 경험했던 거 선에서 이렇게 하면 좀 수월하더라. 그 정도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참고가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